여기 구독해.
오늘은 학원 마지막 날이다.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줄 초콜릿을 사러 잠시 편의점에 들렀다. 안녕하세요. 캥거루족 노총각입니다. 지금 호텔 일을 마치고 학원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 마지막 날이거든요. 이제 여기 학원 마치고 나면은 또 다른 구피 학원으로 다음 주부터 다니기 시작합니다. 거기도 2달 과정이거든요. 그곳 같은 경우는 주 4일 강아지를 자르고 마지막 금요일은 그 위그를 자른다고 합니다. 제가 여기서 한 넉 달 정도 수업을 들었거든요. 선생님들도 친절하시고 잘 가르쳐 주셔서 예전보다는 조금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. 늘 마지막에는 시원함과 섭섭함이 같이 교차하네요. 제가 가장 일찍 온 것 같습니다. 학원 문이 아직 닫혀 있습니다. 지금 학원 문이 열릴 때까지 잠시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
귀 끝에서 눈끝, 눈끝에서 입술까지 이런 식으로 클리핑이 될 거예요. 이렇게 눈끝, 눈끝, 귀끝, 입술끝 이렇게 클리핑을 하고, 그다음에 우리가 아까 목을 민다고 했었잖아요. 그러면 목을 밀어서 이렇게 올라가겠지? 이렇게 올라가서 턱까지 싹 다 밀어. 턱까지. 얘는 턱털이 너무 많으니까 앞에서 밀게요.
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요 삼각형 요 부분도 이렇게. 뭔지 알겠어요? 그러니까 여기가 뚫리는데 나올수록 점점점 넓어지면서 여기가 블렌딩이 돼야 되는 거야. 귀두덩이도 그렇고 여기 볼 아래 여기 부분도 그렇고 이렇게. 자, 모인 김에 푸들링 설명합시다. 설명할게요. 만약에 요거를 안 하겠다 하면 눈을 더 잘 보이게 이런 식으로 미간은 살짝 살려놓고 눈이 잘 보이도록 이렇게 하겠지? 약간 보노보노 느낌으로 요렇게 할 거고. 근데 요것도 많이는 안 하고 액단 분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액단 분리를 한번 해봅시다. 하는데 우리가 내가 항상 뭐라 했냐면 눈 잘 보이게 콧등 좀 낮춰볼까요? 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. 그 콧등을 우리가 보통 할 때는 높게 안 잡지. 근데 얘는 베들링턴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콧등을 좀 높게 잡아. 그래서 얘를.